안녕하세요. 마스터키즈쿠킹 온라인 클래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바게트빵을 만들 건데요. 제가 먼저 바게트빵 밀키트에 반죽을 넣어드렸어요. 넣어드린 반죽은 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 정도의 크기였을 거예요. 근데 이 친구 안에는 이스트라는 친구가 살고 있어요. 이 이스트는 설탕도 먹고 밀가루도 먹고 숨을 쉬면서 방구를 붕붕붕붕 껴놨어요. 그래서 말랑말랑해지면서 요렇게 큰 반죽으로 발효가 되어서 커질 거예요. 음, 여러분들의 그 반죽을 한 시간 전쯤 내어 놓으시고요. 말랑말랑해지고 원래 반죽에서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사이즈가 되면 활동을 시작할 거예요. 밀키트 안에 제가 덧가루라고 보내드린 거 뿌려주시고요. 반죽을 꺼내서 이렇게 손바닥으로 꾹꾹꾹꾹 눌러주실 거예요. 그러면서 커다란 기포들만 좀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사실은 이 과정에서 밀대가 필요한데요. 밀대가 각 가정에 다 없으실 수도 있어서 없다는 가정하에 손으로도 이렇게 반죽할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려고 손으로 하고 있고요. 밀대가 있다면 당연히 밀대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때 크기는요. 선생님 손 두 개, 어른 손 두 개 정도가 되는 크기예요. 너무 세게 납작하게 밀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세 개 정도 등분으로 나누어서요. 삼분의 일 지점으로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손 부분에 보면 이렇게 통통한 부분으로 이 부분들을 꾹꾹 눌러서 서로 붙여주실 건데요. 분명히 우리 친구들은 좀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발자국 만들듯이 꾹꾹꾹꾹 눌러서 잘 붙여주세요. 다시 다시 통통한 부분을 이용해서 꾹, 꾹, 꾹. 자, 제가 하고 있는 거 굉장히 속도가 빠르실 거예요. 유튜브니깐요. 멈춰가면서 하나하나 천천히 하시면 되세요. 자, 이제 마지막 부분이에요. 여기는 손으로 누를 수 없으니깐요. 두 개의 반죽이 만날 수 있도록 꼬집꼬집 찝어줄 건데요. 살포시 꼬집으면 안 돼요. 이렇게 비틀듯이 꼬집어줘야 돼요. 끝은 아주 조금만 잡으시고요. 살포시 비틀지 말고 세게 비틀어주세요. 끝에 살짝 잡고 비틀 때는 사정없이 비틀어서 끝을 만두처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한 면이 되었으면 반대쪽도 해볼게요.
자, 이제 다 되었어요. 다음 얘를 굴려볼 건데요. 이때 너무 세게 굴리면 어, 열심히 통통하게 만들어진 이 바게트가 납작하고 결단한 뱀이 되어져 버릴 거예요. 아주 힘을 살살 줘서 굴려주시고요. 우린 그동안 이 반죽을 꼬집기도 하고 누르기도 하고 엄청 괴롭혔으니까 얘가 잠깐 쉴 수 있게 휴지기를 둘 거예요. 오븐 팬 위에 올려주시고요. 약 이십 분 정도 쉴 거예요. 자, 잠깐 쉬고 난 뒤 이 반죽 이십 분 휴지기를 다 가진 반죽을요, 여기 위에다가 보이시죠? 면도칼처럼 아주 살짝 살짝씩 빗금을 칼집을 내어줄 거예요. 이건 쿠프라고 하는데요. 이건 하고 나면은 어, 일단 바게트빵 안이 촉촉해지고 바게트가 구워지면서 터지지 않게 작용을 해줄 거예요. 자, 이제 드디어 구우러 갈게요. 레시피입니다. 이백 도에서 십 분, 다음 백칠십오 도에서 십오 분. 요건 가정용 오븐마다 조금 온도 차이가 있는데요. 우리 집 가정용 오븐이 온도가 좀 낮은 편이다 하면 처음에 이백 도에서 조금 더 온도를 올려서 색깔을 좀 내어주세요. 자, 이백 도에서 저는 십 분을 먼저 맞출게요. 자, 그러는 동안, 자, 이제 바게트가 구워지는 동안 우리는 브루스케타라고 하는 이태리 빵 요리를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 담백한 바게트 빵 위에 여러 가지 요리를 올려서 먹는 거예요. 자, 제가 바게트를 미리 잘라놨어요. 여러분들께는 통바게트를 드렸으니까 여덟 등분 잘라주시면 되고요. 양쪽 끝은 사용하지 않고 가운데 촉촉한 부분 여섯 개만 쓸 거예요. 자, 먼저 첫 번째 어, 식전빵으로 주로 많이 먹고 있는 마늘빵 만들 거예요. 일 번 마늘빵이라고 써져 있는 지퍼백을 열어주시고요. 거기 안에는 마늘이 들어있을 거고요. 이렇게 버터 들어있을 거고요. 설탕이 들어있어요. 요 설탕은 제가 통 안에 어, 필요한 분량만큼 딱 계량을 해서 넣어놨으니까 양을 신경 쓰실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런 밀대가 있다면 준비해 주시고, 만약에 없다면 이렇게 칼 뒷부분을 이용해서 마늘을 찧어줄 거예요. 만약에 칼을 이용하게 되면 엄마의 도움을 잠깐 받을게요. 자, 이렇게 꽁꽁꽁꽁꽁꽁 지퍼백에 넣은 상태에서 꽁꽁꽁꽁 찧어줄 거예요. 마늘의 아린 맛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열심히 찧어 볼 거예요. 다음 바게트 포장통 안에 보면은 이런 아이스크림 막대 같은 걸 제가 준비해 놓았을 거예요. 자, 이 막대를 이용해서 마늘을 아랫부분으로 최대한 밀어냅니다. 다음 이 마늘을 잘라줄 건데요. 우리는 마게 바게트에 전부 다 쓰지 않을 거고요. 반만 사용할 거예요. 먼저 윗부분을 잘라내고 이 마늘의 양을 반 정도 되게 잘라줄 거예요. 그리고 이 반에 버터에다가 넣어주세요. 다음 설탕을 이분의 일 작은술 제가 계량을 해놨어요. 그걸 모두 다 넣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난 뒤에 아이스크림 막대기 같은 걸로 어, 이 반 남은 마늘은요, 이따가 다른 데 쓸 거예요. 자, 자리를 한번 정리하고 아이스크림 스푼 같은 걸로 잘 비벼주세요. 자, 요렇게 잘 섞고 다 섞어졌으면 바게트빵 가장 작은 거 하나 들고 오셔서요. 위에 버터를 듬뿍듬뿍 바를 거예요. 버터 양이 조금 많은 편일 거예요. 그러면 짜투리 바게트에도 이 버터를 발라서 마늘빵을 넉넉히 구우셔도 되세요. 다음 파슬리, 제가 생파슬리를 마늘빵 지퍼백 안에 같이 넣어놨을 거예요. 자, 생파슬리를 손으로 찢어서 툭툭툭 올려줄 거예요. 붙이려고 하지 말고요. 위에서 떨어뜨린다는 느낌이어야지 손에 버터가 묻지 않아요. 자, 요렇게 완성되어진 건 오븐에 구우러 가겠습니다. 지금 바게트가 구워지고 있는 그 자리에 오 분 정도만 구워지고, 구워서 올 거예요. 자, 두 번째 카프레제라고 하는 에피타이저 종류의 어, 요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치즈 있고요. 토마토 있고요. 바질 있어요. 먼저 치즈를 벗겨가지고 사 등분 정도로 칼로 잘라주시면 되세요. 자, 이 칼은 제가 동봉해드린 일회용 플라스틱 칼을 이용해서 아이들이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다 잘려진 치즈는 컵에 담아주시고요. 다음 토마토도 사 등분 정도로 잘라주실 건데요. 토마토에서는 물이 많이 나오니까 아주 살살 잘라주시고요. 삼각형 모양으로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바질도 손으로 툭툭 뜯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약간 소금을 간을 할 건데요. 약간 싱겁다 보기단 간간하다 싶을 정도로 소금을 넣어주고요. 소금, 후추를 넣을 건데요. 제가 넣어드린 소금에는 이미 후추를 넣어 놓은 상태예요. 다음 제가 올리브유도 조그마한 약병 같은 데 넣어드렸을 거예요. 한 다섯 바퀴 정도 돌리세요. 그러고 난 뒤에 얘네들을 쓱쓱 싹싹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다 비볐으면 이번에는 바게트빵을 종이채로 가지고 오셔서요. 종이는 그대로 두고 그 위에 우리 카프레제를 올려줄 거예요. 조심조심히 떨어지면 살포시. 원래는 브루스케타는 이렇게 툭툭툭 떨어지기도 하는 음식이거든요. 너무 탁 붙어 있어야 된다는 강박에 시달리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여기에 제가 짤주머니에 초코크림처럼 뭔가 넣어둔 게 있어요. 발사믹을 어, 기초로 해서 설탕을 눌러서 졸여서 만들어진 발사믹 크림이거든요. 위에 뿌려주시고 약간의 올리브를 조금 더 뿌려주셔서 카프레제 완성! 자, 이번에는 새우 가지 그라탕을 만들게요. 가지 있고요. 그 다음에 모짜렐라 치즈 있고요. 새우 있어요. 새우는 약간 소금 앞뒷면으로, 다음 후추, 간, 어, 후추는 잠시 이따 할게요. 다음 새수, 새우에 이렇게 등 부분에 칼집을 깊숙하게 내어주세요. 완전히 자르지는 마시고요. 이렇게 등에 칼집이 날 정도로. 자, 다음에 후추 넣을게요. 여러분들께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소금에 이미 후추가 들어가 있으니까 따로 하실 필요 없어요.
자, 간이 벨 수 있게 한쪽에 두고요. 가지를요, 영 점 오 밀리미터에서 일 밀리미터 정도 사이즈가 되어지게 잘라줄 거예요. 자, 가지는 쓱쓱 싹싹 해서 다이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속도가 빠르면 멈추고 칼질만큼은 무조건 천천히 따라오세요. 자, 다음에 빵을 새로 하나 가지고 오셔서요. 이번에는 빵을 들어주세요. 유산지는 빼고 종이는 빼고 빵만 들 거고요. 여기에 토마토 소스를 다시 아까 버터 바른 것처럼 발라줄 거예요. 자, 저는 요렇게 넣었다가 이제 빵만 들 거예요. 자, 소스를 바를 때요, 너무 끝까지 바른다고 생각하면 손에 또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자, 가운데 부분만 살포시 편다는 생각으로 발라주세요. 다음 이곳 위에 가지를 솔솔솔 뿌려주세요. 우리 아이들 가지 거부하는 친구들이 많죠? 자, 요럴 때 어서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올려서 가지와 토마토와 모짜렐라 치즈까지 만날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또 좋아할 것 같은데요. 새우도 퐁당 올려주세요. 자, 요 친구도요, 오븐에 들어가서 한 오 분 정도만 구워져 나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본식, 식사할 수 있는 걸로 넘어올게요. 자, 우리나라는 또 불고기 빠질 수 없죠. 불고기 양념 해볼게요. 고기, 소불고기 꺼낼 거고요. 그 다음에 깻잎 같이 꺼낼 거예요. 그리고 제가 준비했던, 어, 아까 반 남겨두었던 마늘, 제가 영상이 잘려서 마늘을 써버렸어요. 자, 반 남겼던 마늘을 먼저 여기에다가 툴툴툴툴툴툴 슉슉슉 넣어주세요. 다음 깻잎도 손으로 사정없이 찢어서 넣어줄 건데 그 전에 소금 한 꼬집만 넣을 거예요. 고기 양이 많지 않아서 많이 넣진 않을 거예요. 자, 이제부터 깻잎을 꼭지는 따시고요. 사정없이 찢어서 넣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양념을 넣을 차례인데요. 여러분, 양념은 제가 미리 다 계량을 해서 넣어놨어요. 어떤 양념을 넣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아까 썼던 설탕, 설탕 이분의 일 작은 술. 이번엔 맛술, 맛술도 이분의 일 작은 술. 자, 마지막 까만 거 얘는 뭘까요? 우리나라 전통장 중에 하나인 간장 맞았어요. 일 대 일 대 일 비율로 한 큰술씩만 넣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거에는 제가 참기름을 조금 뿌려놨어요. 소스에. 전, 제 영상에서는 마지막에 참기름을 살짝 첨가할 거예요. 자, 이제 조물조물조물조물 양념이 잘 밸 수 있도록 조물조물조물조물조물. 자, 자리를 잘 정리하고요. 불고기도 구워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벌써 숨가쁘게 달려왔어요. 네 번째 영, 어, 브루스케타겠네요. 자, 여기에 제가 바나나 들어있는 누텔라 바나나 브루스케타 디저트로 넘어오는 거예요. 거기에 보면 초코잼이 있을 거예요. 자, 저는 초코잼을 이렇게 따로 덜어놨어요. 이렇게 다시 막대를 이용해서 초코잼을 펴발라주세요. 역시나 바를 때는 빵을 들고 발라주세요. 유산지는 빼고 빵만 들고. 자, 이번에는 바나나를 자를 차례인데요. 예쁘고 가지런하게 동전 모양처럼 쓱쓱싹싹 네 개에서 다섯 개 정도만 나오면 되네요. 아, 전 너무 꼭지 부분이라서 미끄러졌어요. 자, 요렇게 바나나를 겹쳐가면서 층층이 층층이 놓아줄 거예요. 그럼 한입거리에 브루스케타 디저트 완성이 되었어요. 금방이죠? 다시 도마를 정리하고 이제 마무리, 대망의 마지막 디저트. 자, 생크림을 제가 준비해 주었어요. 생크림, 그 다음에 해당되는 빵을 가지고 오시고요. 앞을 좀 잘라줄 거예요. 저는 제 두 번째 손가락 정도 굵기로 잘라주었습니다.
이제부터 똥똥 물방울 모양으로 짜도 되고요. 지그재그로 미로를 만드셔도 좋고요. 여러분들이 놓고 싶은 대로 놓아요. 제가 어떤 모양으로 짜고 있는지 옆모습을 살짝 보여드리고 있어요. 자, 요렇게 다 짰으면 이번에는 요 초코스틱을 올릴 건데요. 얘를 손으로 꾹 누르면 안 돼요. 그냥 살포시 얹어만 주셔야 생크림이 손에 묻지 않아요. 짜잔! 자, 이제 열심히 달려서 브루스케타는 완성이 되었어요. 이제 나머지 것들을 찾아서 채워 넣으면 되겠죠? 자, 먼저 제일 처음에 구우러 갔던 마늘빵이 돌아왔습니다. 식전빵이에요. 다음 두 번째, 아까 구우러 갔던 모짜렐라 치즈를 담았던 네, 새우가지 그라탕도 잘 녹아서 왔네요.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불고기. 저는 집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주고 있어요. 자, 요렇게 참기름을 살포시 뿌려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브루스케타 여섯 피스 모두 완성했어요. 자, 그러면 빵이 어떻게 됐는지 빵 보러 가야죠. 자, 이백 도에서 십 분, 백칠십오 도, 백칠십오 도에서 십오 분. 헉, 빵이 너무 잘 구워졌어요. 한번 꺼내어 볼까요? 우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바게트 그 모양 맞나요? 저는 오늘 하프 바게트를 준비했어요. 짜잔! 오늘의 완성 요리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바게트빵과 브루스케타까지 완성지었어요. 자, 이 브루스케타에서는요, 먼저 여섯 피스를 준비했는데요. 식전빵, 마늘빵, 그리고 에피타이저, 다음 본식으로 새우, 불고기, 마지막 디저트, 피저트 둘까지 마무리 지어서 오늘 활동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